안녕하십니까. 인셀덤 서울본부 성공매니아 하는 요하점장 전경숙입니다. 저희가 콜라겐 출시 기념으로 일산 킨텍스를 다녀왔습니다. 그곳에서도 저희들이 콜라겐을 모두가 다 원샷을 했는데요. 좌석으로 들어갈 수 있는 티켓을 가진 사람이 삼천 명이었습니다. 그 중에 서울본부가 이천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들어가지 못한 사람까지 하면 한 만 오천 명이 온 것 같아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오셨지만 그 안으로 들어가서 좌석에 앉을 수 있는 사람은 이 제품을 받아서 런칭 이벤트 쇼를 볼 수 있었던 사람은 삼천 명입니다. 그 속에 소속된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들어갔을까요? 여러분 자세히 알고 싶다면 콜! 언박싱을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요 안에 세 개의 콜라겐이 들어있습니다. 저희가 일산 킨텍스에서 입장을 하면서 요거를 한 박스씩 모두가 다 받았습니다. 안에를 열어보면 자, 이렇게 콜라겐이 세 개가 들어져 있습니다. 모두가 하나씩 뽑아서 원샷을 삼천 명이 했습니다. 자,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되거든요. 여기에 들어가 있는 성분들은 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세한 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게 들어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를 내가 먹었을 때, 내가 마셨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는 각자가 드셔보시면 알겠습니다. 스물여덟 개 한 박스가 구만 구천 원입니다. 회원가로 진행하시면 더 저렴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열은 다음에 원샷 합니다. 음, 새콤달콤 달달하니 맛있습니다. 오, 너무 좋습니다. 콜라겐 하면 뭐 저분자, 고분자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루가 많지요. 비타민씨처럼 그냥 먹는. 저희는, 어, 주가 석류가 많이 들어있는 맛있는 콜라겐입니다. 여러분들이 피부가 아름다워지고 싶다면 한번 드셔보세요. 적극 추천드립니다. 콜라겐이 우리 몸에 얼마나 어떻게 좋은지 여러분들 잘 아시죠? 갱년기가 오면 여성분들은 콜라겐이 우리 몸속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몸이 증상이 안 좋습니다. 그런데 이 콜라겐을 채워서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우리 앞에 주어졌습니다.
리만이 만들면 다르다. 뭐가 다를까요? 자, 얼굴에는 인셀덤을 발랐어요. 얼굴이 달라졌어요. 딥톡스 라이프닝을 먹고 달라졌어요. 뭐가 달라졌어요? 우리 장이 건강해지면서 아름다운 몸매 자랑하세요. 그리고 라이프닝 콜라겐이 나오면서 앞으로도 우리가 달라질 겁니다. 아름다운 피부와 우리 몸의 건강을 만들어주는 콜라겐 꼭 드셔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일월 사일부터 출시가 돼서 소비자들이 주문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주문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회원 가입하셔야 됩니다. 회원 가입은 어떻게 하시냐고요? 자, 소개해준 사람의 소개 추천인 코드가 들어갑니다. 어떻게? 아이엔씨 공일삼일삼 전경숙입니다. 여러분 꼭 진행하셔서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아름다워지는 그날까지 꼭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콜라겐 출시 언박싱 요하점장 전경숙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달의 행운 또 잡으시기 바랍니다. 이달에 대리점 마감하시는 분에게 또 프로모션이 걸려 있습니다. 그 행운이 잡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지금부터는 일산에서 행사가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제가 영상으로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나가는 장면은 티켓을 받으신 분들이 손목에 빨간 띠를 띄었습니다. 자, 제 손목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띄고 모두가 다 열한 시 반부터 입장을 했습니다. 몇 명이? 삼천 명이 안으로 입장을 했습니다. 입장을 해서 앉으셨고요. 리만코리아를 이끌어 가시는 우리 안중현 회장님과 김경준 대표님과 서울본부를 이끌어 가시는 김기춘 수석 대표님과 최백현 대표님과 그리고 다른 또 본부가 같이 입장을 하셨습니다. 서울본부의 탁월한 선택, 김기춘 대표님과 최백현 대표님이 이끌어 가시는 이 서울본부 다릅니다. 인싸오서. 인싸오서가 무슨 소리일까요? 인셀덤을 사업하려면 오직 서울본부입니다. 왜 그럴까요? Why? 다릅니다. 뭐가 다를까요? 똑같은 플랜과 똑같은 회사와 똑같은 제품과 똑같은 마케팅과 똑같이 모든 것을 진행을 하지만 앞에서 이끌어가는 오너의 마인드와 생각에 어떤 비전을 가지고 나아가는지에 따라서 그곳에 함께 소속돼 있는 사업자분들의 성공 전략이 다릅니다. 왜요? 성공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거든요. 어떻게 하면 더 성공을 잘할 수 있는지 가르쳐 주는 곳이 인셀덤 서울본부입니다. 인셀덤 사업을 하려면 어떡하라고? 인사오사. 자, 꼭 오셔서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하점장과 여러분 함께하고 싶지 않으세요? 이 에너지가 넘치는 힘으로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그날까지 서포트하고 함께하는 팀워크로 잘 만들어갑니다.
이달에 칠월 달에 행운을 여러분들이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회사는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급성장하는 시대에 바깥의 개인 사업으로 사업이 잘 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미용실을 운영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미용실을 폐업을 했고 지금은 인셀덤 요하 대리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셀덤 대리점은 오프라인으로 차려놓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같이 무점포로 경영하는 겁니다. 점포가 없어도 됩니다. 저희는 교육장만 있으면 됩니다. 천안의 교육장이 저희가 천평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성공한 자의 상위 일 퍼센트, 성공자의 스토리, 성공 스토리, 성공 노하우, 성공 학교가 날마다 이루어지는 곳, 천안으로 여러분들 초대합니다. 그곳에서 나의 꿈을 찾고 나의 행복을 찾고 우리 모두 인생이 행복해지는 그것을 찾을 수 있는 축복의 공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릅니다. 서울본부는 다릅니다. 꼭 함께 하셔서 성공의 노하우를 함께 만들어가는, 가난에서 벗어나서 행복해지는 그날이 빨리 여러분들에게도 다 왔으면 좋겠습니다. 다릅니다. 누리는 삶이 다릅니다. 다릅니다. 통장에 찍히는 숫자가 다릅니다. 다릅니다. 지금 시대의 흐름 속에 맞는 나의 직업은 무엇일까요? 당신의 이십일 세기의 인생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지금 시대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바라보신다면, 고민하신다면 어떤 일을 어떻게 선택해야 될까요? 그 답을 인셀덤 서울본부에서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시다면 검색하세요. 네이버 성공매니아 카페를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지금 핸드폰을 꺼내셔서 카톡에 성공매니아 검색하시면 상위 일 퍼센트 성공자들의 노하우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채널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채널 추가하시고 인증샷을 찍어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 성공할 것인가? 누가 그 행운을 잡을 것인가? 바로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복은 여러분들 앞에 쫙 깔려 있습니다. 누가 먼저 내가 땅 따먹기를 할 것이냐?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겁니다. 복은 깔려 있습니다. 여러분들 복 짓는 일을 하면 됩니다. 복 짓는 짓을 하면 여러분에게 그 복이 들어갈 것입니다. 복은 선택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온다고요? 하늘에서 똑 떨어지는 것은 아니죠. 자, 우리는 이 세상의 인간관계로 살아갑니다. 사람을 통해서 나와 똑같은 사람, 나와 열정이 같은 사람, 성공하고 싶은 유전자가 있는 사람, 나도 뭔가 인생의 다른 삶을 살고 싶은 사람, 꿈이 있지 않다면 지금부터 꿈을 꾸세요. 요하점장과 함께 한다면 여러분들을 그곳으로 잘 안내를 해드려서 성공하는 그날까지 두 손 꼭 잡고 함께 갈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성공하는 시대 속에서, 변화하는 이 시대 속에서 선택하는 자만이 승리합니다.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눈으로 잘 보고 판단해서 꼭 행운을 잡는 그런 축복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천안의 요하 전경숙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